네, 조심히 나오세요. 두 분을 오랫동안 지켜보신 분도 있으실 것이고 두 분에게서 주일학교에서 말씀을 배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지금껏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정말 믿음의 후배들, 자녀 세대들에게 나눌 수 있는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셨던 은혜와 또 더불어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내시는 우리 두 분과 모든 어버이 세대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분께 꽃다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수집사의 회장 윤건혁 안수집사님, 권사의 회장 이미양 권사님께서 꽃다발 전해주실 때 우리 큰 박수로 축하드리기 바랍니다. <laughs> 자리로 들어가 주시고요. 두 분만 축하하면 또 섭섭하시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물은 뭐냐면요, 국수예요. 국수. 네, 국수예요. 네, 저렇게 들어있어요. 저렇게. 네, 여러 가지 맛있는 맛으로 준비된 국수인데 국수의 복, 영육간의 강건한 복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같이 행복하고 건강하시라고 우리 큰 박수로 우리 다 받으실 때까지 박수 한번 칠까요?